이 천사점토는 여러분이 알고 계시는 매우 다양한 재료와 호환이 가능합니다. 물감, 그 다음 플레이 땡땡 있잖아요. 플레이 도우 땡이라고 그런 찰흙 제품과도 물론 호환이 가능하고요. 매우 다양한 놀이에 구환이 가능합니다. 자, 이 플레이도우를 물감과 섞어보겠습니다. 현재는 백색이고요. 어떤 오염된 부분은 없습니다. 조금만 띄어서 이 고체 물감도 한번 섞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색깔을 물감을 얼마나 넣으시냐에 따라서 색은 진해지기도 하고 옅어지기도 하고요. 이거를 주물러, 색이 좀 변하는 게 보이십니까? 더 섞으니 색이 분홍색으로 서서히 변합니다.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손에 묻는 게 전혀 없어요. 조금 더 섞어보겠습니다. 혼색을 할 때 이렇게 안에 넣는 이유는 바깥에 칠하면 처음 최초에 만질 때 손에 묻기 때문이죠. 자, 주물럭주물럭. 기존의 제품이 하얀색인 것을 생각을 해보시면 색이 많이 섞였다는 걸 볼 수 있습니다. 자, 다음 재료는 형광펜입니다. 과연 이 천사점토가 형광펜과도 호환이 가능한가? 합니다. 방법은 물감을 섞을 때와 같습니다. 시도해 보겠습니다. 너무 많은 양을 하면 안 되겠죠? 색을 입혀줍니다. 형광펜의 색이 아주 강하고 예뻐서 벌써부터 색이 변합니다. 조금씩 변하고 있는 게 느껴지십니까? 네, 조금 더 섞어볼게요. 조금씩 더 섞어보겠습니다. 쪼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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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쪼물. 자, 체크를 해볼게요. 예, 초록색의 천사점토가 완성이 됐습니다. 클레이, 컬러 클레이와 비교했을 때는 색감은 매우 약합니다. 그러나 이건 색감을 어떤 나타내기 위해 우리가 도색을 하기 위해 만드는 건 아니잖아요. 아이와 물감을 섞어보기도 하는 등의 매우 다양한 활동을 할 수 있다는 점을 강조하고 싶은 이 정말 예쁩니다. 하얀 색깔과 비교를 하시면 조금 더 컬러가 어떻게 바뀌었는지 여러분들이 아실 수 있을 거예요. 이 천사점토를 아크릴 물감과 섞어볼게요. 그 다음에 손에 혹시나 묻었을 때 잘 지워지지 않는 그런 여러 가지 특성이 있기 때문에 물감을 사용하실 거면 언제나 물에도 희석이 되는 수채 물감 또는 고체 물감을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, 아크릴 물감은 추천드리진 않지만 색이 잘 나올 것 같아요. 이렇게 손에 묻기 시작을 하네요. 짜보겠습니다.
자, 이 정도 정말 10원짜리만큼도 안 되게 짜봤어요. 쪼물쪼물 해보겠습니다. 아, 확실히 색은 잘 나와요. 정말 10원짜리만큼 섞었는데 보여드릴게요. 네, 이렇게 나옵니다. 그러나 손을 보시면 네, 아주 지저분하게 변했어요. 물감의 원액을 사용하시는 건 아크릴은 좀 지양을 하면 좋겠다라는 게 저의 생각이고요. 이 점토와 한번 섞어볼게요. 기본적으로 고체형이기 때문에 고체와 고체끼리는 만났을 때 서로 녹질 않아요. 물이 없다는 거죠. 예, 보여드릴게요. 은은하게, 카메라에는 안 잡힐 것 같은데 제 눈으로 봤을 때는 아주 은은하게 노란빛이 보여요. 근데 상당히 효율이 떨어지네요. 네, 이번에는 이 천사점토와 이 플레이도우를 한번 섞어볼게요. 발색도 좋고 섞는 것도 매우 용이해서 아이들이 굉장히 편하게 촉감놀이를 진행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해봤습니다. 이게 1이라면 0.8 정도의 비율로 섞어볼게요. 오, 벌써 색깔이 잘 만들어지고 있습니다. 중간 한번 체크해 드릴게요. 너무 좋고요. 뭐 만들기도 상당히 쉽고 색깔도 은은하게 잘 나온 것 같아요. 좀 더 갈라짐이 더한 느낌? 이로 인해서 습기가 빠지니까 이 밑에 보이시질 않겠지만 가루가 약간 형성이 됐습니다. 그래서 섞으시려면 제 생각에는 아주 소량을 섞으시는 게 좀 위생적으로는 좀 더 낫지 않을까 싶어요. 자, 잘 보셨나요? 이 천사점토와 함께 호환하면 가능한 여러 가지 제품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해드렸는데, 아이의 수준과 그리고 자신이 부모가 원하는 정도의 난이도에 맞춰서 재료를 초이스하셔서 진행하시면 더욱더 재밌는 촉감놀이를 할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 다음 편에서 뵙겠습니다. 우가빠였습니다. 안녕히 가세요.